우리의 머릿속엔 온종일 소음이 울려 퍼집니다. 그런데 대체 그 소음은 어디에 대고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몸이 나라고 믿는 자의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학교 김주환 교수님께서 쓰신 내면소통에서는 우리의 자아는 하나가 아닌 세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건 기억자, 경험자, 배경자아입니다. 기억자아는 에고입니다. 에고는 개체의식입니다. 나와 남을 구별하는 의식입니다. 내 이름, 나이, 성별, 키와 몸무게, 출신 학교 등 외부적 조건으로 나를 인식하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있어 보이는 말로 일화기억의 집적물이라 표현합니다. 경험자아는 지금 이 순간을 경험하는 자아입니다. 기억자와 배경자아의 통로 역할을 하는 자아입니다. 배경자아는 기억자와 경험자아를 알아차리는 자아입니다. 배경자아는 인식 주체이기에 인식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경자아를 오감으로 인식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나의 눈으로 나의 눈을 바라볼 수 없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인식 주체는 인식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경자아는 경험되는, 느껴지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나를 비우면 자연스레 드러날 뿐입니다. 그래서 본래의 나라는 의미에서 참나라고도 불립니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배경자아는 자아가 아닙니다. 고요함 그리고 평온함 그 자체입니다. 방 안에 소리가 사라지면 자연스레 고요함이 드러나듯 에고가 사라지면 자연스레 배경자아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배경자아입니다. 기억자와 경험자 그리고 배경자아는 칼로 두부 썰듯 딱 나뉘어 있지 않습니다. 배경자아의 특수한 형태로 기억자와 경험자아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현재 배경자아의 상태로 있는지 기억자아의 상태로 있는지를 구분하는 것에 집착하는 건 오히려 수행에 방해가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기억자 혹은 경험자로서 존재할지라도 배경자아는 여전히 늘 그 자리에 존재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자와 경험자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늘 인식 주체로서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면 자아가 세 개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엄청난 발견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몸이 나라고만 믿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기억자만이, 에고만이 유일한 나라고 믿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삶에서 고통받는 거의 대부분의 이유가 기억자아에 있다면 인간의 자아가 세 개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삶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배경자아가 원래 나라면 왜 굳이 기억자아라는 게 생긴 건지 말입니다. 사실 기억자아는 실체가 아닙니다. 그저 하나의 생명 현상에 불과합니다.
인간의 뇌는 기본적으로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추론하며 살아갑니다. 또 우리의 뇌는 나의 생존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세상을 왜곡해서 인식합니다. 실제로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지만 인간은 태양이 지구 주위를 움직이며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진다고 인식하며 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게 실제 객관적 사실인지보다 나의 생존에 더 적합하고 유리한 판단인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뇌는 생존을 위해 계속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추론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예측 오류의 가능성을 낮추는 일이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추론이 계속 틀린다면 나는 생존하기 어려울 테니까요. 예측 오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선 내 신체를 기준으로 외부에서 느껴지는 감각과 내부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하나의 주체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탄생하게 된 게 바로 자의식, 다른 말로 에고, 다른 말로 기억자아입니다. 예측 오류 가능성을 줄이다 보면 최종적으로는 결국 타인과의 소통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과의 소통 역시 이 자의식이 담당합니다. 타인과의 소통이 외부 소통이라면 나 자신과의 소통은 내면 소통입니다. 내면 소통은 기억자아가 배경자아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아가 한 개라면 머릿속에 소음이 들릴 수 없고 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머릿속에 소음이 계속 들린다라는 건 듣는 녀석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자아는 떠드는 녀석과 듣는 녀석이 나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에고는 이 몸의 생존을 위해 탄생하게 된 기능이기에 과거의 기억을 토대로 끊임없이 추론합니다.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머릿속에 하루 종일 그 일을 분석하고 곱씹는 목소리와 미래를 예측하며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목소리가 들릴 텐데 그 정체가 바로 에고가 일으키는 소음입니다. 우리의 삶을 정말 힘들게 하는 건 실제 그 사건이나 갈등이 아닙니다. 그 사건 이후에도 끊임없이 발생하는 에고의 소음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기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에고는 생존을 위해 탄생하게 된 기능이기에 기본적으로 두려움을 토대로 활동합니다. 따라서 에고와 동일시 된 채로만 인생을 살아가면 지속적인 편도체 활성화 상태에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은 늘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고 나는 늘 예민하고 쉽게 분노하게 됩니다. 생존 모드 혹은 위기 모드로 살아가는 삶이기에 계속 더 많은 물질로 나를 채워야 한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에고와의 동일시가 강하게 이뤄진 채로 살면 아무리 먹어도 계속 허기가 느껴지고 계속 에너지가 없게 느껴집니다. 에고는 나의 생존을 위해 탄생하게 된 기능이기에 가장 현명한 판단이나 창의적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가장 이기적이고 가장 쉽고 가장 빠른 판단만을 합니다. 에고의 입장에선 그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에고와 동일시된 채로 삶을 살아갑니다. 에고가 강한 사람이 많은 사회일수록 당연히 더 불행합니다.
더 예민하고 더 쉽게 분노하고 더 물질적이고 더 탐욕스럽고 더 이기적인 사람이 많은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나이가 들수록 더 여유롭고 더 현명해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노인이 삶의 지혜를 전달하는 현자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한국을 보면 나이가 들수록 괴팍해지고 더 이기적이고 더 무례해지고 더 탐욕적이게 변하는 어른도 꽤나 많다고 느껴집니다. 에고와 동일시된 채로 사는 시간이 길수록, 에고와의 동일시가 강하게 이루어질수록 사람은 그렇게 변하게 됩니다. 심지어 종교인도 종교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종교 생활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기에 별 다를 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종교적 교리라는 형식을 지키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살아갈 뿐 에고와 강하게 동일시된 채로 살아가는 건 비종교인과 별 다를 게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종교와 수행의 본질은 에고에서 벗어나는 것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깨달은 사람들의 공통적 메시지는 에고와 동일시된 채로 살면 삶이 지옥이니 에고가 하나의 헛개비이자 허상임을 깨닫고 거기서 빠져나오라는 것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고에서 벗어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에고의식, 기억자아, 자아의식에서 벗어나 우리의 본래 자리인 배경자아, 참나의 자리에 머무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경험은 객관적 경험이 아닙니다. 감각자료의 자의식의 스토리텔링, 즉 주관적 의미 부여가 더 씌워진 것입니다. 자의식은 자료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계속 능동적으로 추론하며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 자의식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기꺼이 세상을 왜곡하며 인식합니다. 그래서 자아가 경험하는 세계는 객관적 세계가 아닙니다. 주관적 세계입니다. 자아는 이 몸이 생존을 위해 만들어낸 하나의 현상에 불과합니다. 자아란 생존을 위해 나와 남을 구분하기 위해 만들어진 개체의식인데 이건 진짜 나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개체의식은 외부적 조건, 물질적 조건들에 의한 기억으로 나를 구성합니다. 간단히 말해 너가 누구인지 설명해봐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보통 답하는 것들입니다. 이름, 키, 몸무게, 과거에 이룬 업적이나 성과, 출신 학교 같은 것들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나의 실체라면 내 이름이 바뀌면 나는 내가 아니게 되어야 합니다. 내 키와 몸무게가 바뀌면 나는 과거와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내 이름이 바뀌어도 여전히 나는 나이고 내 키와 몸무게가 바뀌어도 여전히 나는 나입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과 몸이 바뀌어도 여전히 나는 나입니다. 그래서 자아란 기억 일화의 집적물입니다. 객관적 실체가 아닙니다. 쉽게 말해 뇌가 구성해낸 내적 이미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오감으로는 자의식이 하나의 이미지에 불과한 허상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몸이 나라고 믿는 자의식이 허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행이 어렵게 느껴지고 그래서 이 개체의식인 에고에서 벗어나는 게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몸의 생존을 위해 에고는 꼭 필요합니다. 또 타인과 소통하기 위해서도 나와 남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에고가 생존을 위한 하나의 현상이고 그래서 허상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생존 모드와 위기 모드로 살아야 합니다. 에고는 앞서 말했듯 기본적으로 두려움을 토대로 활동하는 자아이기 때문입니다. 에고와 동일시된 채로만 살면 계속 나를 채우기 위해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며 살아야 하고 계속 편도체가 활성화된 상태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본래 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진리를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조건과 상관없는 평온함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고 생존 모드와 위기 모드에서 벗어나 에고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거나 약한 어린아이들처럼 이 삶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에고는 실체가 아닌 허상일 뿐이라는 걸 가슴으로 느끼는 게 깨달음입니다. 물론 이게 당장 와닿는 개념은 아니기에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일반 대중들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지동설을 받아들이기까지 약 이천 년의 시간이 걸린 것처럼 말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기억자, 에고, 자의식만이 오로지 나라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사실 이게 전부 허상이었구나를 계속 배우면서 깨닫고 느끼는 연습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조건과 상관없는 평온함과 행복을 느끼는 연습을 할 것이고 생존 모드와 위기 모드에서 벗어나 그저 존재 모드로 살아가는 연습을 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완벽히 이해되지 않았더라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진실과 진리를 공부해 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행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조급함과 조바심입니다. 내가 빨리 깨달아서 앞으로 행복만 느끼며 살아가겠다는 마음은 수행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들기에 조급함과 조바심을 내려놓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앞으로 일단 개념적인 부분들을 먼저 충분히 소개하고 난 뒤에 구체적인 명상과 수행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명상이나 수행 방법을 알려드려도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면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명상이 대체 뭐 하는 행위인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 충분히 알려드린 다음 본격적인 명상 방법을 소개할 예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기다리실 동안 시청하실 만한 유튜브 채널 몇 개를 추천드리자면 김주환의 내면소통, 아이엠티비 마음공부 채널을 추천드립니다. 이 채널의 영상을 함께 보시면 제가 앞으로 할 이야기를 더욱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